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천십일 화 심층 분석입니다. 심층 분석은 기존의 떡밥만 갖고 이야기하는 떡밥 분석과는 달리 직접 주요 장면과 주요 대사를 하나하나 보며 분석하는 영상이니 참고해주세요. 원피스 천십일 화 심층 분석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요 장면은 이번 원피스 천십일 화 칼라 표지입니다. 아시다시피 오다쌤은 표지를 통해 많은 떡밥을 몰래 숨겨놓습니다. 최근에 던져놓은 표지 떡밥은 조로가 용이 그려진 그릇에 라면을 먹는 모습이 나오며 조로가 카이도를 상대하겠다 떡밥이 나온 적이 있었죠. 그 이후 조로는 진짜 카이도를 상대했고요. 최근 천구 화 표지 연재에서도 보라색인 엠마의 칼집이 검은색으로 나왔는데 엠마가 흑도로 변한다는 흑도 떡밥일지도 모릅니다. 관련 영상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 그렇다면 이번 천십일 화 표지에서 제가 주목한 건 뭘까요? 바로 브룩입니다. 일부터 십일까지 숫자가 적혀있는 바지를 입은 브룩. 십일이라는 숫자와 원피스 떡밥 중 하나를 연관짓는다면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밀짚모자 해적단의 총 선원이죠. 현재 밀짚모자 해적단은 징베를 포함해 총 열 명입니다. 이번 와노쿠니에서 한 명을 더 구해 열한 명이 되는 의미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역시 일 화에서 동료 열 명을 구하고 싶다는 루피의 대사 떡밥과 검은수염 해적단이 티치 포함 열한 명이라는 떡밥도 있고 역시 루피의 최종 선원도 루피 포함 총 열한 명이 될 것 같은? 물론 이스트블루 네 명, 위대한 항로 네 명이기 때문에 신세계에서 네 명을 구해 총 열세 명 떡밥도 있지만 현재는 총 열한 명이 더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빅맘의 새로운 호미즈 헤라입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불과 번개가 연상되는 이름인 프로메테우스와 제우스와는 달리 빅맘의 새로운 호미즈 헤라는 단지 번개 능력과는 전혀 상관없는 제우스의 아내 이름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주목할 건 헤라의 공격기 풀고라라는 기술 이름인데 이 풀고라가 로마의 번개 여신 이름입니다. 오다쌤이 이렇게 기술 이름이라도 번개와 구색을 맞추는 것 같네요. 다음 주의 장면은 조로를 데리고 내려가는 로우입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모든 힘을 소진한 조로의 행적입니다. 저번 분석에서 미스터 원 때처럼 조로가 각성을 해서 일어나 카이도에게 가지 않을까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힘을 다 쓰고 쓰러진 조로가 치료를 받는다고 다시 일어나기에는 애매하다 생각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루피가 올라왔을 때 아카자야 사무라이들은 조로 이상으로 당했었습니다. 하지만 사무라이들은 의문의 실루엣에게 치료를 받고 다시 부활했죠. 혹시 이 실루엣의 여성이 맨셸리와는 또 다른 치료 관련 능력을 갖고 있을 수도? 다만 사무라이들이 붕대를 감고 있는 걸로 보아 능력에 인한 치료가 아닐 확률도 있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역시나 조로가 살아날 방법은 각성? 하지만 분명하게 로우나 초파, 마르코의 도움을 받아 조로가 다시 부활하는 방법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음 주 장면은 패왕색 충돌을 하는 루피와 카이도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 너무 아쉽습니다. 뭔가 로저 흰수염 충돌처럼 멋있게 그려주길 바랬는데 뭔가 균형적으로 아쉬운 느낌? 차라리 루피가 주먹으로 치는 게 더 멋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루피와 카이도 충돌의 여파입니다. 사실 이 장면만 보면 충돌이 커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오니가시마 해골의 크기는 일반 배의 수천 배에 달합니다. 이 충돌이 생각보다 엄청 큰 충돌이라는 거죠. 물론 흰수염 로저에 비해 작지만. 다음 주 장면은 등장한 호킨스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호킨스의 대사입니다. 질 게 뻔한 싸움은 회피한다. 이 대사로 알 수 있는 건 호킨스는 질 싸움은 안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건 일 퍼센트의 남자가 누구일까입니다. 사실 제일 뻔한 건 드레이크입니다. 다만 이후에 드레이크가 배신자인 걸 들킬 때 드레이크가 생존율 일 퍼센트의 남자라고 언급 안 한 걸로 보아 드레이크가 일 퍼센트의 남자는 아닌 걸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가능성이 있는 자는 역시 카이도 혹은 루피가 아닐까 싶죠. 다만 확률적으로 질싸움을 안 하는 호킨스이기 때문에 생존율 일 퍼센트의 남자가 카이도라면 호킨스는 키드와 킬러를 막지 않고 오히려 도울 거로 보입니다. 즉 호킨스가 오히려 키드와 킬러를 막으려 하기 때문에 역시 생존율 일 퍼센트의 남자는 루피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생각해보면 오니가시마에 쳐들어온 리더 루피를 카드로 살펴보는 게 호킨스로서는 당연해 보이기도 하고요. 다만 호킨스는 루피를 와노쿠니에서 처음 볼 때 한 달 후 생존율을 십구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는 루피가 류오를 배운 것도 아니고 카이도와 싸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타로점이 바뀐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 주의 장면은 떡고물 마을은 사라졌다 말하는 타마입니다. 이 말을 듣고 빅맘은 분노를 하죠. 다만 마을은 불탔지만 아마 사람들은 살아있을 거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떡고물 마을을 파괴한 장본인이 홀덤이기 때문입니다. 타마가 마을을 파괴한 이야기를 할 때 나온 이 실루엣은 누가 봐도 홀덤입니다. 홀덤이라면 굉장한 키포인트입니다. 이건 해외 사이트에서 찾은 건데 여기 가젤맨 보이시나요? 그렇죠. 홀덤이 떡고물 마을을 파괴하려는 당시 옆에는 가젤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마가 와노쿠니에 올 때는 가젤맨이 함께 오고 있었죠. 즉 떡고물 마을은 불탔을지 몰라도 타마가 능력으로 사람들을 구해냈을 확률이 크다는 거죠. 다음 주 장면은 기억을 잃었을 당시 고마움을 표하며 타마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빅맘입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빅맘이 기억을 잃었을 당시를 다 기억한다는 겁니다. 사실 예전에 빅맘이 기모노를 입을 당시 초파만 마주쳤을 때 저는 빅맘이 기억을 잃었을 당시 돌봐줬던 초파를 기억하고 초파 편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빅맘은 초파를 보자마자 분노에 쫓아갔죠. 다만 초파와는 달리 타마에게는 친절한 걸로 보아 빅맘이 타마를 도운 건 돌봐주거나 파축 때문이 아니라 마마모드 자체로 타마를 도와주는 것 같네요. 다음 주 장면은 제우스의 대사입니다. 이 분석은 저희 구독자인 빵빵한 볼따구님이 해주신 분석인데 이 분석의 핵심은 제우스가 살아있었구나라고 말한 걸로 보아 제우스는 빅맘이 죽었을지도 모른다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게 왜 키포인트냐면 보통 능력자가 죽으면 능력자가 행한 능력은 사라집니다. 다만 제우스가 빅맘이 죽었을지도 모른다 생각한다는 건 제우스는 빅맘이 죽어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분명하게 마더 카르멜이 만든 판도라 역시 살아있을지도 모릅니다. 판도라가 살아있다면 생각해볼 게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날씨를 조종하는 여자는 빅맘으로 알려져 있지만 예전 나미가 미스 발렌타인을 크리마텍트로 제압했던 화의 이름은 날씨를 조종하는 여자였습니다. 그렇죠. 나미가 원조 날씨를 조종하는 여자였죠. 하지만 나미가 능력자는 아닌 만큼 날씨를 조종하는 여자라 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죠. 다만 현재 나미가 더 큰 번개가 필요해 대사 등 나미가 제우스는 얻을 거로 보입니다. 하지만 나미가 진짜 날씨를 조종하는 여자가 되려면 프로메테우스 역시 필요합니다. 다만 프로메테우스는 빅맘의 충신이기 때문에 프로메테우스는 나미에게 안 갈 거로 보입니다. 하지만 마더 카르멜이 만들었던 판도라가 살아있다면 판도라가 나미 손에 들어가며 백구십일 화의 제목 날씨를 조종하는 여자 떡밥이 해결될지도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